뉴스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한국 국적의 유조선 한국 케미호가 1월 4일 페르시아만 호르무즈 해협에서 이란 혁명수비대에 나포됐습니다. 이 배에는 우리 국민 5명을 포함해서 선원 20명이 승선해 있습니다. 선원들이 하루빨리 가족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기를 기도하는 심정입니다. 일반 국민은 이란의 이런 도발에 분개하면서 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것인지 의아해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란 측은 소위 반복적인 해양 환경 오염을 이유로 들고 있습니다. 이란 외무부는 해양 오염을 조사하라는 법원 명령에 따른 것이라면서 나포는 완전히 기술적인 조치라고 정당성을 주장하고 있죠. 하지만 선사 측에서는 그럴 이유가 전혀 없다고 부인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국제사회 제재 완화를 노린 시도라는 미국 국무부의 발표처럼 이번 도발은 대내외적 어려움을 타개하기 위한 이란 정권의 복합적인 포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그림을 한번 조망해드리면 이렇습니다. 우선 이란은 국제사회 제재에 걸려 있죠. 2018년 5월 트럼프 대통령이 이란 핵 합의를 탈퇴한 탓입니다. 잘 알려진 것처럼 시아파인 이란은 이스라엘을 못 잡아먹어서 안달복달하고 있고요. 트럼프 정부는 친이스라엘 정책을 지난 4년 동안 펴왔습니다. 이슬람은 흔히 수니파와 시아파가 있다고 하는데요. 대체로 종교성이 더 강한 시아파는 말 그대로 싸나운 편이고 수니파는 더 순합니다. 근데 IS가 수니파에서 나오면서 이슬람 자체의 폭력성이 확인된 셈이죠. 수니파든 시아파든 별 차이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다만 사우디는 수니파로 미국과 사이가 좋고 이란은 시아파로 미국과 사이가 나쁩니다. 또 이란은 시리아는 물론 대륙 너머의 중국, 북한과 한 통속으로 친합니다. 다들 국제법을 무시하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반이스라엘 정책과 심지어 테러를 일삼는 나라들이죠. 지난해 8월에는 중국이 향후 25년 동안 이란의 금융, 통신, 항만, 철도를 비롯한 각 분야에 걸쳐서 4천억 달러, 한국 돈으로 480조 원에 달하는 규모의 투자를 하기로 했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 대가로 중국 쪽은 대폭 할인된 값에 안정적으로 이란 원유를 공급받게 된 것이죠. 이번에도 중국은 한국 편이 아니라 이란 편을 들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스라엘은 중국은 물론 북한이라면 이를 갑니다. 예루살렘에 테러리스트 불발탄이 떨어지면 북한죄라는 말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2004년 4월 22일 북한 용천역 열차 폭발 사건이 있었는데요. 이 열차 폭발 사건도 시리아 과학자를 태운 열차를 이스라엘 모사드가 폭파시킨 것이다 라는 분석이 유력하게 제기되어 왔습니다. 만일 한국이 북한 편에 계속 기울게 된다면 당연히 반이스라엘 반미 전선에 선다는 것을 뜻하죠. 한국은 이스라엘과 대적하는 하나님이 가증히 여기는 쪽에 서게 된 것을 의미합니다.
어쨌건 이란 문제와 관련해서 한국은 국제사회의 대이란 제재에 동참해서 이란의 원유 수출 대금 70억 달러, 한국돈 약 7조 5,700억 원의 돈을 시중은행을 통해서 동결해 왔습니다. 물론 이란은 한국에 미국 편은 서지 말라고 당시 충고 아닌 충고를 했었고요. 그러나 형식적으로는 미국과 동맹 상태니 한국도 제재에 참여한 것입니다. 그런데 최근 미국과 이란 관계가 더 악화되기 시작했죠. 얼마 전 솔레이마니 전 이란 혁명수비대 사령관 살해 일주기를 맞았습니다. 미국에 의해서 살해된 사람인데요. 1월 3일에는 이란에서 대규모 반미 시위도 벌어졌습니다. 이 같은 국내 상황에서 이란은 한국을 타겟으로 삼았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대이란 제재전선의 가장 약한 고리를 바로 한국으로 봤을 수 있죠. 어차피 문재인 정권은 북한, 중국에 기울어 있으니 조금만 흔들면 이란 편, 즉 반이스라엘, 사실은 깡패 진영에 끼게 할 수 있다고 봤을지도 모릅니다. 게다가 미국 대선이 최종 확정된 건 아닙니다만 만일 바이든이 당선되면 상황은 더 유리할 것이라고 봤을 겁니다. 바이든은 반 트럼프 노선을 앞세워서 이란 핵합의 복귀를 약속해왔지만 최근 이란이 우란 농축 농도를 높이겠다고 위협을 했습니다. 즉 이스라엘을 위협하는 핵 개발을 하겠다고 다시 공갈친 겁니다. 그러니 바이든 안보팀 당황했죠. 바이든 안보팀은 탄도미사일 문제를 추가해서 재협상하자고 나서면서 미국과 이란 사이에 신경전이 팽팽한 상태가 됐습니다. 요컨대 만일 바이든이 집권하면 트럼프와 달리 나이브하다고 봤을 것이고요. 대이란 제재를 끊어내기 쉽다고 봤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첫 번째 타겟이 한국이라고 본 셈입니다. 이란은 과거에도 선박 나포를 정치적 목적으로 악용해왔습니다. 지난해 8월 17일 영해 침범을 이유로 아랍에미레이트 선박 나포를 한 사례가 있고요. 2019년 7월 19일에는 영국 유조선 스테파 임페로호라는 배를 나포했습니다. 2013년 8월 13일에는 인도 유조선을 나포했습니다. 근데 이 배경에는 모두 이스라엘과 이스라엘을 지지하는 미국 등 서방세계, 좀 더 정확히 말하면 기독교 문명에 대한 이란의 적개심이 깔려 있습니다. 실제로 아랍에미레이트 선박 나포 사례는 수니파 국가인 아랍에미레이트가 미국의 중재로 이스라엘과 외교관계 정상화를 위해서 평화협정을 체결한 것이 원인이 됐죠. 영국 유조선 나포는 그로부터 3개월 전에 영국의 이란 유조선 나포와 바로 전날 미국의 이란 무인정찰기 격추가 원인이 됐습니다. 인도 유조선 나포는 전통적 우방이라고 여겼던 인도가 미국 편에 서고 이란의 원유 수입을 줄인 것에 대한 보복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유엔에서 북한 인권 결의안 불참과 대북전단 금지법 제정 등 누가 봐도 미국과 서방 세계에서 이탈하고 있는 것 같은 한국을 완전히 끊어내기 위한 계획적 도발을 벌이는 것입니다. 앞서 언급한 아랍에미레이트, 영국, 인도 선박 나포는 결과적으로 이란의 실패로 끝이 났습니다. 그런데 이번 건은 좀 애매합니다. 한국의 청해부대가 호르무즈 해협으로 들어갔지만 억류 선원의 구출 등 군사적 대응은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과거 아덴만과는 여건이 완전히 다르다고 하지요. 미국도 국내외적도 여러 가지 정치적 이유로 군사력을 동원해서 해결하기 쉽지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오는 방식이 이란 동결 자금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지금 언론에서 계속 나오는 얘기들이죠. 한국이 묶어둔 이란 자금 이 7조 원 넘는 돈을 그냥 줄 수는 없고 이른바 인도적 전환을 해서 주자는 것입니다. 이란에 굴복하는 모양새가 될 수밖에 없는데요. 얼마 전입니다. 1월 3일 호세인 타나의 이란 한국 상공회의소 회장이 이란 현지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내가 이란 수석 부통령을 지난 1일 만났는데 한국에 동결된 이란 자금을 코로나19 백신 등을 사는 데 사용하는 방안을 제안했다고 말입니다. 그러자 1월 5일 한국 정부 관계자는 이란 동결 자금을 코백스 Facility 대납 납입 용도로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방안을 논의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일반인들은 잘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안 갈 텐데요. 코백스 Facility는 세계보건기구가 주도하는 코로나19 백신 공동구매 배분 사업이라고 합니다. 여기에는 대금 용도라면 인도적 금융거래가 되기 때문에 경제제재 범위에 들어가지 않는다는 것이 한국 정부의 입장이고요. 또 그렇기 때문에 동결 해제 여부에 대한 구체적 검토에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정부 관계자는 미국 재무부도 특별 승인까지 내준 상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물론 진위 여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이란은 정치적 목적을 가지고 작정해서 도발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대이란 제재전선의 가장 약한 고리, 가장 약한 축이 한국이라고 봤고 이것을 끊어내기 위한 도발을 한 것입니다. 한국을 끌어당겨서 친북, 친중, 친러를 넘어서 반이스라엘 전선, 사실은 악의 축에 편입시킬 수 있다는 담대한 전략을 세웠을지도 모르죠. 그러나 이것은 사실상 한국 정권이 스스로 자초한 면이 있습니다. 애당초 반중, 반북, 반공 진영에서 이탈하고 대북전단 금지법과 북한 인권 결의안 불참 등으로 자유민주주의 서방 진영에서 빠져나오는 모습들이 뚜렷하다 보니 이란 입장에서는 한번 해볼 만하다고 느꼈을 수 있습니다. 문제는 앞으로입니다. 이슬람의 도발은 더 다양한 형태로 더 거칠어질 겁니다. 호르무즈 해협을 왕래하는 한국 국적 상선만 하루 평균 6척 정도에 달한다고 합니다. 또 미국의 도움도 제한될 수밖에 없습니다. 목숨 걸고 같이 싸우지 않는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걸 나라는 없기 때문입니다. 한국 사회 전체가 자유민주주의 서구 진영, 즉 기독교 문명권에서 벗어나서 전체주의적 반기독교 문명권으로 들어가는 결과가 지금 나타나고 있는 셈입니다. 그러나 뒤집어 말하면 이것은 한국 교회의 회복, 종교적 부흥만 있다면, 북한 구원, 복음 통일의 양심적 회복이 있다면 정치적 흐름의 변화도 가능하고 외교적 흐름의 변화도 가능해서 모든 상황의 역전이 또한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북한 체제의 붕괴 역시 해양 세력과 대륙 세력의 대치 국면에서 균열을 일으키면서 역전을 가능케 할 수 있습니다. 마치 서구 진영, 즉 대이슬람 봉쇄 압박 제재 진영의 가장 약한 고리가 한국이 돼버린 것처럼 이들의 가장 약한 고리 역시 북한입니다. 북한 체제가 무너진다면 해양 세력과 대륙 세력의 대치 국면에 균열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북한의 구원과 북한의 해방을 위한 기도가 너무나 중요한 시기에 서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시편 72편 말씀 선포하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판단력을 왕에게 주시고 주의 의를 왕의 아들에게 주소서. 저가 주의 백성을 의로 판단하며 주의 가난한 자를 공의로 판단하리니 의로 인하여 산들이 백성에게 평강을 주며 작은 산들도 그리하리로다. 만왕이 그 앞에 부복하며 열방이 다 그를 섬기리로다. 저는 궁핍한 자의 부르짖을 때 건지며 도움이 없는 가난한 자도 건지며 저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긍휼히 여기며 궁핍한 자의 생명을 구원하며 저희 생명을 압박과 강포에서 구속하리니 저희 피가 그 목전에 귀하리로다. 하나님, 이란에 나포된 5명의 국민을 포함한 20명의 선원들이 하루빨리 가족들 품으로 돌아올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압박과 강포에서 저희의 생명을 구속하시고 저희의 피가 주님 목전에 귀하다는 말씀처럼 가난한 자, 궁핍한 자, 저 가난한 자들의 생명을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무엇보다 하나님, 한국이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저주받는 길을 택하지 않게 하시고 열방의 구원과 이스라엘 회복을 위해 앞장서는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복받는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한국교회가 지금 벌어지는 주님의 세계 경영을 영적인 눈을 열어보게 하시고 모든 이데올로기적인 미혹에서 벗어나 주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